제 이름은 박철수, 서울 변두리에서 사십 년 넘게 장례지도사로 살아온 팔십이 세 노인입니다. 제 삶은 마치 수많은 페이지로 이루어진 슬픈 연대기 같습니다. 매일같이 삶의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는 사람들과 그 곁에서 애끓는 슬픔을 감추지 못하는 가족들을 지켜보며 희로애락이 뒤섞인 인생의 진리를 배웠습니다. 특히 집에서 맞이하는 죽음은 병원처럼 인위적인 연명 장치 없이 자연스러운 이별의 과정을 보여주기에 더욱 깊은 슬픔과 함께 삶의 무상함을 느끼게 합니다. 갑작스러운 비보에 망연자실한 가족들의 모습, 사랑하는 이를 떠나보내는 슬픔에 오열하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존엄을 지키려 애쓰는 모습들을 수없이 목격하며 저는 장례지도사로서 단순한 절차 진행을 넘어 슬픔에 잠긴 유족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전하고 고인의 마지막 길을 편안하게 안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마치 폭풍우 속에서 등대처럼 저는 그들의 슬픔을 잠시나마 덜어주고 존엄한 이별을 위한 길잡이가 되어주고 싶었습니다. 오늘 저는 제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집에서 맞이하는 죽음의 순간, 가족들이 겪는 혼란과 슬픔, 그리고 존엄한 이별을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장례 절차와 사후 처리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후 부모님이나 배우자의 마지막을 집에서 함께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만큼 미리 이러한 정보들을 숙지하는 것은 예상치 못한 슬픔에 침착하게 대처하고 사랑하는 이의 마지막을 존중하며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치 인생의 마지막 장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위로와 함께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첫 번째 이야기, 낡은 한옥에서 홀로 마지막 숨을 거두신 어머니, 뒤늦은 후회와 남겨진 숙제. 지금으로부터 약 십오 년 전의 일입니다. 서울 변두리의 낡은 한옥에서 홀로 살아가시던 팔십 대 후반의 김할머니께서 자택에서 돌아가셨다는 연락을 받고 급히 달려갔습니다. 좁은 골목길을 지나 허름한 대문을 열고 들어선 한옥 마당에는 싸늘한 정적만이 감돌았습니다. 할머니는 작은 방 아랫목에 반듯하게 누워 계셨고 이미 싸늘하게 식어 있었습니다. 방 안에는 할머니의 마지막 숨결이 멈춘 듯 무겁고 슬픈 공기가 가득했습니다. 할머니는 슬하에 자녀가 없었고 젊은 시절 남편과 사별 후 홀로 억척스럽게 살아가셨다고 합니다.
평소 지병도 없이 건강하셨기에 갑작스러운 할머니의 죽음은 동네 사람들에게도 큰 충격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장례는 먼 친척들이 와서 치르게 되었는데 그들은 할머니 생전에 왕래가 거의 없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장례 절차를 진행하며 친척들은 할머니의 유품을 정리하기 시작했고 낡은 장롱 깊숙한 곳에서 빛바랜 가족 사진과 할머니가 젊은 시절 쓴 일기장을 발견했습니다. 일기장에는 할머니가 얼마나 외롭게 살아왔는지, 자식들에 대한 그리움이 얼마나 컸는지 절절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할머니는 매년 명절 때마다 자식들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바쁘다는 이유로 매번 냉담한 반응을 보였다는 내용에 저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장례가 진행되는 동안 친척들은 할머니의 죽음에 대한 죄책감과 후회로 힘들어하는 모습이 역력했습니다. 생전에 할머니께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지 못했던 자신들을 자책하며 이제 와서 후회해도 소용없다는 사실에 더욱 괴로워했습니다. 할머니의 장례는 삼 일 동안 조용하게 치러졌습니다. 화장 후 유골은 할머니가 평생을 살아왔던 낡은 한옥 마당에 뿌려졌습니다. 할머니의 마지막 가는 길은 너무나 외롭고 쓸쓸했지만 할머니가 남긴 일기장과 사진들은 그녀가 얼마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사랑을 그리워했는지 말해주는 듯했습니다. 김 할머니의 죽음은 제게 깊은 슬픔과 함께 많은 생각을 하게 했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맺어진 관계가 때로는 얼마나 냉정하고 무관심할 수 있는지, 그리고 뒤늦은 후회는 얼마나 큰 아픔으로 남는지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특히 노년의 외로움은 생각보다 깊고 무거울 수 있으며 주변 사람들의 작은 관심과 사랑이 그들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절실히 느꼈습니다. 할머니의 장례를 치르며 저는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람 사이의 따뜻한 마음이며 살아계실 때 후회 없이 사랑을 표현하고 보살펴드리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할머니의 마지막 모습은 제게 잊을 수 없는 슬픔으로 남아있지만 동시에 앞으로 제가 어떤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해야 할지, 어떤 장례 지도사가 되어야 할지 끊임없이 고민하게 만드는 숙제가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암투병 끝에 집에서 평안한 마지막을 맞이하신 아버지, 가족들의 사랑과 헌신. 두 번째 이야기는 약 오 년 전, 제가 장례를 지도했던 칠십 대 후반의 박씨 아버지에 대한 기억입니다. 박씨 아버지는 폐암 말기 진단을 받고 병원에서 힘겨운 투병 생활을 이어가셨습니다.
하지만 병세는 점점 악화되었고 더 이상 치료가 어렵다는 의사의 말에 가족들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 집에서 마지막을 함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아버지의 곁에는 아내와 두 아들, 그리고 며느리들이 번갈아가며 밤낮으로 아버지를 간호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에게 편안한 잠자리를 마련해드리고 좋아하는 음식을 조금씩 준비해드리며 아버지와의 소중한 추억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가족들은 최선을 다했고 아버지 역시 가족들의 헌신적인 보살핌 속에서 편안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이 가까워졌음을 느꼈을 때 가족들은 모두 아버지 곁에 모여 마지막 인사를 나눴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글썽이며 남편에게 사랑한다고 속삭였고 아들들은 아버지의 손을 잡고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며느리들은 아버지의 발을 주무르며 편안하게 가시라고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역시 힘겹게 눈을 뜨고 가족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바라보며 희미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편안하게 마지막 숨을 거두셨습니다. 아버지의 장례는 슬픔 속에서도 차분하게 진행되었습니다. 가족들은 아버지와의 아름다운 추억들을 나누며 슬픔을 위로했고 아버지의 마지막 가는 길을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장례식장에는 아버지의 삶을 기리는 사진들과 영상들이 전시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아버지의 명복을 빌었습니다. 박씨 아버지의 장례를 지켜보며 저는 가족의 사랑과 헌신이 얼마나 위대한 힘을 발휘하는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아버지의 마지막은 슬픔으로 가득했지만 동시에 가족들의 따뜻한 사랑과 헌신 속에서 아름답게 마무리될 수 있었습니다. 아버지 역시 가족들의 사랑 덕분에 편안하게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두 분의 이야기를 통해 저는 삶의 마지막 순간은 슬픔과 아픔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위로, 그리고 존엄이 함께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집에서 맞이하는 죽음은 때로는 더욱 깊은 슬픔을 남기지만 사랑하는 이들과 함께 마지막 시간을 보내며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어줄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 저는 사십 년 동안 장례지도사로 일하며 얻은 경험과 두 분의 이야기를 통해 집에서 맞이하는 죽음에 대한 장례 절차와 사후 처리를 상세하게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이 정보들이 갑작스러운 슬픔에 직면했을 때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대처하여 사랑하는 이의 마지막을 존엄하게 배웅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슬픔 속에서도 침착하게, 임종 확인부터 의료기관 연락까지. 사랑하는 가족이 숨을 거두는 순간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슬픔이 밀려올 것입니다. 하지만 슬픔에 잠겨 망연자실해 있기보다는 침착하게 임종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맥박이 느껴지지 않고 숨을 쉬지 않는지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맥박과 호흡이 멈췄고 동공이 풀리는 등 명백한 사망 징후가 나타난다면 즉시 백십구에 연락하여 의료진의 사망 진단을 받아야 합니다. 이때 고인의 현재 상태를 정확하게 설명하고 집에서 임종했다는 사실을 알려야 합니다. 백십구 구급대원이 도착하면 의료적으로 사망을 확인하고 사망진단서를 발급해 줄 수 있는 의사를 안내해 줄 것입니다. 만약 평소 고인의 건강 상태를 잘 알고 있는 주치의가 있다면 백십구 연락 후 주치의에게 연락하여 상황을 설명하고 방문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치의가 사망진단서를 발급해 줄 수 있다면 이후 절차가 더욱 간편해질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상황에 경황이 없겠지만 슬픔 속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것은 고인의 존엄을 지키는 것은 물론 이후 복잡하고 장례 절차와 사후 처리 과정을 원활하게 진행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 방향을 잃지 않도록 뱃머리를 굳게 잡는 것처럼 냉철한 판단력은 슬픔의 격랑 속에서 우리를 안전하게 안내해 줄 것입니다. 또한 임종 직후에는 불필요하게 고인을 옮기거나 만지는 것을 삼가고 의료진의 지시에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장례의 시작, 사망진단서 발급과 장례식장 선정. 의료진으로부터 공식적인 사망진단을 받고 사망진단서를 발급받았다면 이제 본격적인 장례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사망진단서는 고인의 사망을 법적으로 증명하는 매우 중요한 공식 문서이며 장례식장 예약, 화장 또는 매장 허가, 사망 신고 등 이후 모든 절차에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서류이므로 원본을 잘 보관하고 사본을 여러 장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사망진단서 발급 후에는 고인의 장례를 치를 장례식장을 선정해야 합니다. 장례식장 선정은 장례 비용 부담은 물론 장례 분위기와 유족들의 편의성에도 큰 영향을 미치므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시설의 청결도, 음식의 질, 장례 비용의 투명성, 장례식장까지의 접근성, 주차 공간, 유족 휴게실 및 편의시설 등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여러 장례식장을 비교하여 가족들과 충분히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종교별 특성에 맞는 장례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 친환경적인 장례를 추구하는 곳, 고인의 뜻과 유족의 경제적 상황에 맞는 맞춤형 장례를 제공하는 장례식장이 많으므로 고인의 생전 종교, 가치관, 그리고 유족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례식장 선정 과정에서 장례 지도사의 전문성과 친절함도 중요한 고려 사항입니다. 경험이 풍부하고 진심으로 유족을 위로하고 도와줄 수 있는 장례 지도사를 만나는 것은 슬픔 속에서 겪는 어려움을 덜어주고 안정적으로 장례를 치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치 고인의 마지막 보금자리를 정하는 것처럼 신중하고 세심한 선택은 사랑하는 이와의 아름다운 이별을 위한 가장 중요한 과정입니다. 존엄한 마지막 길, 장례 절차 진행과 장례 용품 준비. 장례식장을 선정하고 장례 일정을 확정했다면 이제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을 위한 장례 절차를 진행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장례 절차는 임종 후 안치, 염습 및 수시, 입관, 발인, 화장 또는 매장 순으로 진행됩니다. 각 절차마다 준비해야 할 사항과 의미가 다르므로 장례 지도사의 안내에 따라 차분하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염습 및 수시는 고인의 몸을 깨끗하게 씻기고 수의를 입혀 관에 모시는 절차로 고인의 존엄성을 지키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입관은 고인을 관에 모시는 절차이며 발인은 장례식장에서 장지로 이동하기 전 마지막으로 고인과 작별하는 의식입니다. 화장 또는 매장은 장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절차이며 최근에는 화장을 선호하는 추세입니다. 장례 절차를 진행하는 동안 고인의 종교와 가족의 전통에 따라 예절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장례 용품으로는 수의, 관, 영정사진, 제단 장식, 상복 등이 필요합니다. 수의는 고인의 마지막 옷이며 관은 고인을 모시는 가장 중요한 용품입니다. 영정사진은 고인을 추억하는 상징이며 제단 장식은 고인을 기리는 공간을 아름답게 꾸며줍니다. 상복은 유족들이 입는 옷으로 전통적으로는 흰색이나 검은색을 입습니다. 장례 용품 선택 시에는 고인의 생전 취향과 유족의 경제적 상황을 고려하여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나치게 비싼 용품보다는 정성을 담아 고인을 기리는 마음으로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고인의 마지막 여정을 위한 선물을 준비하는 것처럼 진심을 담아 용품을 선택하는 것은 고인의 마지막 길을 더욱 아름답고 존엄하게 해줄 것입니다. 또한 장례 기간 동안 조문객들을 맞이하고 안내하는 것도 유족들의 중요한 역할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조문객들을 맞이하고 고인을 추모하는 시간을 함께 나누는 것은 슬픔을 나누고 위로를 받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슬픔을 넘어 현실로, 사망 신고와 복잡한 상속 절차. 장례를 평안하게 마친 후에는 현실적인 문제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가장 먼저 진행해야 할 것은 사망신고입니다. 사망신고는 사망일로부터 일 개월 이내에 고인의 주민등록지 또는 사망지의 읍, 면, 동사무소에 해야 합니다. 사망신고 시에는 사망진단서 원본과 신고인의 신분증이 필요하며 신고인과 고인의 관계를 증명할 수 있는 가족관계증명서 등의 서류가 추가적으로 요구될 수 있습니다. 사망신고를 마치면 사망신고증명서를 발급받아 이후 상속 절차에 활용해야 합니다. 상속 절차는 고인의 재산을 법적으로 상속받기 위한 복잡하고 과정으로 상속인 확인, 상속재산조사, 상속 포기 또는 한정 승인 결정, 상속세 신고 및 납부 등 여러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상속인은 민법에 따라 결정되며 상속재산은 예금, 부동산, 자동차, 주식 등 고인이 남긴 모든 재산을 포함합니다. 상속세는 상속재산 총액에서 공제액을 제외한 금액에 대해 부과되므로 미리 상속세율과 공제액을 확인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속 절차는 법률적인 지식이 필요하고 시간도 오래 걸릴 수 있으므로 미리 관련 정보를 꼼꼼히 알아두거나 필요하다면 변호사나 법무사와 같은 상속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상속 전문 변호사는 복잡한 상속 절차를 대행해주고 상속 분쟁 발생 시 법률적인 조언과 해결책을 제시해줄 수 있습니다. 마치 복잡한 미로를 헤쳐나가듯 미리 준비된 정보와 전문가는 상속이라는 과정을 슬기롭게 해결하는 데 든든한 조력자가 될 것입니다. 상속 절차를 소홀히 하면 예상치 못한 세금 문제나 법적 분쟁에 휘말릴 수 있으므로 꼼꼼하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인의 삶을 정리하며 장례 후 행정 처리 및 마무리. 장례와 상속 절차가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고인의 삶을 정리하는 마지막 단계로 각종 행정 처리를 진행해야 합니다. 고인의 명의로 되어 있는 금융계좌, 예금, 보험 등은 상속 절차에 따라 해지하거나 명의를 변경해야 합니다. 부동산은 상속 등기를 통해 상속인 명의로 이전해야 하며 자동차는 명의 이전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또한 고인이 가입했던 통신, 전기, 수도 등의 공과금은 해지하거나 명의를 변경해야 합니다. 이러한 행정 처리는 복잡하고 번거로울 수 있지만 고인의 삶을 정리하고 남은 사람들이 새로운 일상으로 돌아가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마치 흩어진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 하나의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하는 것처럼 차분하고 꼼꼼하게 마무리하는 것은 슬픔을 극복하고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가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장례 기간 동안 도움을 주셨던 친척, 친구, 지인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는 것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직접 찾아뵙고 감사를 전하거나 전화나 문자 메시지를 통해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인의 유품을 정리하는 과정은 슬픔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할 수 있지만 고인과의 소중한 추억을 되새기며 마음을 정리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유품 중에서 특별한 의미가 담긴 물건은 잘 보관하여 고인을 기억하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물건은 기증하거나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는 방법으로 처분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장례 후에는 유족들이 모여 고인을 추모하고 서로를 위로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슬픔을 나누고 고인에 대한 아름다운 기억들을 공유하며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슬픔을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위한 용기와 희망을 얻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필요하다면 장례 후 심리 상담 등을 통해 슬픔을 극복하고 일상으로 복귀하는 과정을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장례 비용 준비 및 절약 방법. 장례는 예상치 못한 큰 비용이 발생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미리 장례 비용을 어느 정도 예상하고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례식장 이용료, 장례용품 비용, 화장 또는 매장 비용, 식대, 봉안시설 이용료 등 장례에 필요한 비용은 항목별로 천차만별이며 장례식장의 등급이나 지역에 따라서도 큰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례식장 선정 시에는 단순히 시설이나 서비스뿐만 아니라 장례 비용에 대해서도 투명하게 확인하고 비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부에서 지원하는 장례지원금 제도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불필요한 장례 용품이나 과도한 의례를 줄여 장례 비용을 절약하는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혜 대신 고인이 생전에 아끼던 옷을 입히거나 비싼 관 대신 합리적인 가격의 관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조문객 식사 준비 시 과도한 음식보다는 간소한 음식을 준비하고 장례식장 꽃 장식 대신 직접 준비한 꽃으로 장식하는 것도 비용을 절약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미리 장례 비용에 대해 알아보고 준비하는 것은 갑작스러운 슬픔 속에서 경제적인 부담까지 겹치는 어려움을 덜어줄 수 있으며 더욱 존엄하고 의미 있는 장례를 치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장례 후 심리적 안정 및 애도 과정 지원. 사랑하는 사람을 잃는 것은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 중 하나이며 깊은 상실감과 고통을 동반합니다. 장례가 끝난 후에도 슬픔은 쉽게 사라지지 않으며 개인에 따라 다양한 방식으로 애도 과정을 겪게 됩니다.
슬픔, 분노, 죄책감, 무기력감 등 다양한 감정을 느끼는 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이러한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솔직하게 표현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슬픔을 나누고 서로에게 위로와 지지를 보내는 것은 힘든 시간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친구나 지인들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거나 종교 활동에 참여하는 것도 심리적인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슬픔이 너무 크거나 오랫동안 지속되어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느낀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고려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정신과 의사나 심리 상담가는 애도 과정을 건강하게 거치도록 지원해 줄 수 있으며 필요한 경우 약물 치료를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장례 후에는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건강한 음식을 섭취하며 가벼운 운동이나 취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은 심리적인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을 극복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며 서두르기보다는 천천히 자신의 감정을 받아들이고 치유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지지와 이해, 그리고 전문가의 도움은 이 힘든 과정을 헤쳐나가는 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장례 관련 법률 및 제도 이해. 장례는 단순한 의례를 넘어 법률과 관련된 다양한 측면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망신고, 화장 또는 매장 허가, 상속 등은 법적인 절차를 거쳐야 하며 관련 법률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망신고 기한을 넘기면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으며 상속 절차를 제대로 진행하지 않으면 법적인 분쟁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장례를 준비하고 진행하는 과정에서 관련 법률과 제도를 미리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례식장 이용 계약 시에는 계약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부당한 요구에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화장이나 매장 시 필요한 허가 절차, 장례 보험이나 상조회 관련 정보 등도 미리 알아두면 도움이 됩니다. 정부나 관련 기관에서 제공하는 장례 관련 법률 및 제도 안내 자료를 참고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한상사법, 민법, 장사 등에 관한 법률 등 장례와 관련된 법률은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지만 기본적인 내용을 이해하고 있다면 불필요한 법적 문제를 예방하고 자신의 권리를 제대로 행사할 수 있습니다. 미리 장례 관련 법률 및 제도를 이해하는 것은 슬픔 속에서도 침착하게 법적인 문제에 대처하고 고인의 뜻에 따라 합법적이고 안전하게 장례를 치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장례 후 유품 정리 및 추모 공간 마련. 장례 후 유품 정리는 고인의 삶을 마무리하고 남은 사람들의 마음을 정리하는 중요한 과정입니다. 유품을 정리하면서 고인과의 소중한 추억을 되새기게 되고 슬픔을 극복하고 앞으로 나아갈 힘을 얻기도 합니다. 유품 정리는 시간을 충분히 갖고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족들과 함께 고인의 방을 정리하며 어떤 물건을 보관할지, 어떤 물건을 처분할지 의논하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인이 생전에 아끼던 물건이나 특별한 의미가 담긴 물건은 잘 보관하여 고인을 기억하는 매개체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인이 자주 입던 옷이나 아끼던 책, 사진 등을 보관하여 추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인의 유고를 안치할 봉안 시설을 선택하고 추모 공간을 마련하는 것도 고인을 기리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집안에 작은 제단을 마련하거나 고인의 사진과 유품을 전시하는 공간을 만들어 언제든지 고인을 추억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좋은 생각입니다. 최근에는 온라인 추모 공간을 활용하여 고인을 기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유품 정리와 추모 공간 마련은 슬픔을 완전히 잊게 해주는 것은 아니지만 고인을 기억하고 추억하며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는 의미 있는 과정입니다. 시간을 갖고 천천히 자신 이대로 진행하며 슬픔을 건강하게 극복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의 이별은 누구에게나 깊은 슬픔과 고통을 안겨줍니다. 하지만 미리 장례 절차와 사후 처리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숙지하고 준비한다면 슬픔 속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고인의 마지막 길을 존중하며 아름답게 배웅할 수 있습니다. 이 완벽 가이드가 갑작스러운 슬픔에 깊이 잠긴 당신에게 작은 위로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고인의 영원한 안식을 기원합니다.